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오늘 본문은 부활의 아침, 그 역사적인 날의 목격자와 또 제자들의 반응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은 굴려졌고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곳을 찾아간 여인들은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천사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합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달려가서 11 제자, 즉 가룟 유다를 제외한 11 제자에게 달려가 주님의 부활과 빈 무덤에 대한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부활 아침의 풍경이죠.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은 참 어이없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 새벽에 주님의 무덤 앞에 등장하고 있는 자들은 오직 두세 여인들 뿐입니다. 그래도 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주님의 무덤 앞에서 부활의 아침을 맞이했어야 당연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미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예언하셨고 또 죽은 지 3일 만에 제3일에 다시 살아난다라는 사실을 여러 차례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주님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예고는 단지 12명의 제자들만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제자들의 어머니들, 그리고 제자들의 가족들, 예수님 주변을 맴돌고 있었던 적지 않은 추종자들, 그들은 이 예언에 대해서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주님의 죽음이 이 3일째 되는 날, 그래도 궁금하지 않았겠습니까? 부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왜 없었을까 싶습니다. 부활의 날, 그 새벽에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여인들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 여인들도 부활의 예수님을 기대하며 무덤을 찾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활의 가능성을 두고 그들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새벽에 이 무덤에 찾아온 목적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그들은 갔다라고 이 새벽에 찾아온 그 이유, 그 목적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부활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거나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제3일에 부활한다. 주님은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그 말을 아무도 곧이곧대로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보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 이것은 너무나 쉽지 않은 것이구나. 매우 어려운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 여러분에게는 부활 신앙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매우 감사할 일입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지적인 능력으로 알게 된 것이거나 아니면 어떤 다른 경로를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신 분은 바로 우리 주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주신 그 지혜로 우리는 이것을 믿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부활에 우리도 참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몸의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의 부활. 어떤 분은 아니 이미 죽고 화장해버리고 땅에 묻어버리고 썩고 다 사라졌는데 어떻게 죽은 자의 몸의 부활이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이미 구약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말씀 26장 19절 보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주님은 전혀 새로운 몸으로 또 주님과 같이 영화롭고 신령하고 완전한 몸으로 우리가 부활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말씀 24장 15절을 보시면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선한 자나 악한 자나 모두 부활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입은 자들, 즉 의인들은 생명의 부활로, 신령한 몸의 부활로 나오게 되고 악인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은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즐거워하십시오. 믿는 우리도 우리 주와 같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부활의 능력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결국 마지막 날 우리 주와 함께 부활의 기쁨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